게임을 하던 김깨이는 계속되는 트롤러들의 압박을 못 이기고 현타가 심하게 와서 잠시 쉬고 있는데.
야, 저거 씨발 방송 되냐 이거? 오 씨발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? 씨. 이거 트위치 맞아? 어? 어? 이거 암살 아니야 이거? 야, 좆됐다. 트윗 망가졌다. 잠깐만. 아니 이게 암살을 당하네? 잠깐만, 이게 왜 이런 거지? 야, 방금 그 옷은 그냥 벌거벗고 다니는 수준이었는데? 이게 나라지. <laughs> 이게 나라다. <laughs> 다시, 다시 켜지는 순간 벗으면 와, 암살 완벽하다고? 뭐지?
안돼, 나 미션 걸었는데 고치자.
헐, 뭐야. 헐, 뭐야 이거. 실버 가기 십만 원 뭔데? 아, 솜사랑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. 아니 십만 원짜리 미션을 준다고? 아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이 감사합니다. 야, 브론즈 일이면 금방이지. 어, 감사합니다. 솜사랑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잠 못 자. 짰다 내려. 실버까지 간다. <laughs> 어어어 잠깐만. 잣대 자살났다. 잠깐만. 아니야 괜찮아. 지금. 아니야, 지금이 아니었어. 놀러 와봐. 너 키리도 없고 변이도 없지. 죽어 이 개새끼야. 드디어 나. 아니야 몰라. 내가 잘못한 건지. 나 이거 어떻게 잡았지? 안돼. 안돼. 멈춰. 멈춰.
타나토. 죽어줘.
멈춰. 멈춰. 헐, 오늘 무슨 날이야? 실버까지 가고 삼연승까지 하면 이십만 원이라고? <laughs> 씨발. 오늘 나 잠 안 자. 멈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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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추라고 했어. 멈추라고! 난 분명히 멈추라고 말했어. 하지만 멈추지 않았어, 저 녀석들은. 그래서 죽여버렸어. 마참내. 드디어 나 김깨이 실버를 찍다. 아, 솜사랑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먹었다 씨발. 넌 뒤졌다. 넌 니 클론한테 뒤져라. <laughs> 어? 어, 지랄하지 마. 괜찮아, 난 안 죽어. 아, 씨발 뒤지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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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걸 헛소리 하고 있다. 그 틈만을 노렸다. 아, 진짜 씨발. 어? 아이작의 눈물 나는 똥꼬쇼. 다른 분들이 휴저만 쌓이게 계속 미션 걸어야겠다고? 아, 나는 근데 진짜로 뭔가 돈 받고 게임하는 거는 좋긴 한데 뭔가 돈 때문에 게임하는 느낌이라서 되게 속물처럼 보일 것 같은데? 근데 속물처럼 보이면 어때, 씨발. <laughs> 갑자기 급 자아성찰했다. 아, 적팀 스텔라레라라고? 팀 저 존나 살벌하네. 미쳤는데? 저거 완전 그냥 운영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들어와서 다 죽여버리겠다는 그런 느낌인데. 난 씨발 대체 어떤 싸움을 해야 되는 거지? 이게 씨발 언덕 배달이다 이 새끼들아. <laughs> 지랄리는? 어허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가져가세요. 십만원. 개또다세. 와우. <laughs>
미션 성공.
아, 알차다 알차. 아, 이게 되네. 아, 감사합니다. 효토님 앞에서 어그로 멋지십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나비하고 트릭시한테 한 표 한 표 이렇게.